미니 달개비가 길쭉하게 자랐는데 어, 사이사이 빈 공간도 있고 해서 여기 자란 아이들을 잘라서 빈 공간에 꽂을 거예요. 어, 이렇게 꽂을 때 잎사귀는 어차피 녹을 거니까 어, 별도로 제거 안 하고 바로 꽂으면 돼요. 어, 저는 이렇게 화분 경계선에 맞춰서 자르는 편이에요. 꽂을 때 깊이는 어, 얘가 서 있을 수 있을 정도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화분 테두리를 따라서 바깥으로 튀어나온 아이들 위주로 자르고 꽂았어요. 어, 이제 중간에 삐쭉삐쭉 올라온 아이들을 잘라서 꽂을 거예요. 어, 이렇게 모아주니까 풍성하고 단정해 보여요.